할아버지는 존댓말.
부산에 갔다가 할머니한테 물어보니까 아빠한테 갔다 해가지고 지금 왔어요.
이렇게.
네.
아이고, 올 한 해 잘 보냈어요?
네.
착한 일 많이 했어요?
네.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었어요?
네.
아영이랑 관우랑 둘이서 안 싸우고 잘 놀았어요?
네.
아니요, 좀 전에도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
싸웠어요.
할아버지가 엄마랑 아빠한테 물어보니까 관우랑 아영이랑 가끔씩 싸웠다면서요.
관우야, 막 만지지 마. 할아버지 너무 안 어떡해.
그렇긴 해요.
그랬어요. 그래도 다른 친구들보다 착하고 바르게 잘 자라줘서 고마워요.
네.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 아이고, 올 한 해 행복하게 잘 보냈으니까 할아버지가 그 상으로 선물을 준비했어요.
네.
자, 그러면 누구부터 먼저 줄까요?
나요.
관우요?
네. 네.
아영이 누나가 착하네요.
관우야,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관우야, 만지면 안 돼.
관우는 누나부터요라고 하라고 나요라고 했는데 누나는 관우부터요라고 했네요.
관우야, 다시 해. 누나부터 주세요, 관우야. 빨리.
누구부터 선물을 줄까요?
나요.
<laughs> 할아버지가 너무 웃기지 마. 그래, 관우부터 줄게요.
네.
자요, 관우.
관우야.
올 한 해 착하게 잘 자라줘서 이뻐서 선물 주는 거예요.
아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가고 가야 돼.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바다이다.
아니, 할아버지 가.
할아버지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 인천에 갔다가 아무도 없어서. 그리고 또 부산에 할머니 집에 갔는데 또 아무도 없어서
뭐, 아니, 할아버지 한번 안아드려.
너무 힘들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 수염 까끌까끌. 이거는 아영이한테 주는 선물이에요.
감사합니다.
근데 아영이는 할아버지가 한번 본 것 같은데.
<laughs>
조그만 때 한번 본 것 같은데.
예, 예, 예. 5살 때 봤어요. 여섯, 예, 예.
그런가요? 그때 관우는 없었나요?
예, 없었어요.
있었어요. 5살.
있었어요?
5살 때 없었지 않나?
관우는 할아버지
4살.
아, 애기 때, 애기 때.
봤어요.
네.
그래요. 아이고, 우리 아영이도 할아버지 지금. 우와.
어?
자, 엄마는 선물이 없어요. 그 아빠는 어디 갔어요?
<laughs>
아빠는
아빠, 이렇게 떴어요.
아빠 일하러 갔어요?
네.
아빠한테도 선물 주려고 했는데.
근데 할아버지, 우리 관우가요, 자꾸 누나 때려요. 내년에 자꾸 때리면은 선물 안 주실 거죠?
자, 유관우 씨, 내년에는 누나랑 더 사이좋게 지낼 거예요.
네.
알겠어요. 약속, 할아버지 약속.
할아버지, 내년에는 누나 안 때리고 사이좋게 지내면 관우 더 큰 선물 주세요.
약속. 그리고 아영이는 내년에도 이쁘고 착하게 잘 자랄
아, 여자
아니,
거예요.
됐어요.
할아버지 갈 때까지 기다려.
약속.
배용이 안 그러면 할아버지 선물 안 주신대.
우리 내년에 또 만나요.
네.
아, 안녕히 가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너네도 메리 크리스마스 해야지. 메리 크리스마스.
하하하하하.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엄마, 안녕.
안녕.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아빠한테도 안부 전해주세요.
네. 아니요, 안녕.
안녕. 선물 뜯어봐요, 얼른.
네.